네, 안녕하십니까. 감성배우 박규원입니다. 네. <laughs> 어, 오늘 저희 후크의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. 음, 제가 이 얘기는 항상 서두에 첫 번째로 드리는 말씀인데, 그 마지막에 오면 꼭 첫 번째, 첫 번째 만난 날이 꼭 기억납니다. 우리 동료들 처음 만나가지고 처음 대본 리딩했을 때, 그리고 처음에 그 대본 리딩하면서 생소했던 그 어색했던 웃음들, <laughs> 지금 마지막이 되니까 그 생각이 나는데, 어, 차이가 있다면 그때는 굉장히 더웠는데 오늘은 굉장히 추워졌죠. 음, 아무튼 이게 또 시간이 흘렀고 이만큼 지나갔다는 게 또 느껴집니다. 일단 첫 번째로는 무사히 잘 끝나서 굉장히 감사하고, 어, 끝까지 많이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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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드립니다. 어, 후크라는 공연은 음, 제가 기억을 아주 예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뭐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몇 년 전에 이제 후크라는 공연을 처음 계획했을 때 저한테도 어, 이 대본을 처음 대본을 주셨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제가 처음 대본을 보고 어, 느꼈던 거는 음, 이 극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메시지가 좋다. 어, 그 좋다라는 포인트가 뭐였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자 였습니다. 어, 제가 또 태생이 최후진술을 했던 사람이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말을 굉장히 좋아하는데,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앞으로 나아간다 라는 말을, 아, 아, 메시지가 있는 이 공연이 어, 정말 기대가 됐고 어떤 식으로 어, 이 무대에서 구현이 될까 되게 궁금했는데, 어, 그 뒤로 많은 수정과 어, 많은 작업을 거치면서 지금, 지금의 후크가 됐는데, 저는 단순하게 이 후크가 어, 여러분들이 즐겁게 즐겁고 재밌게 즐기시는 공연이 되길 기본적으로는 바라지만 그, 그거가 전부가 아니라는 그 나름의 자부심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마지막까지 어, 이 공연에 아주 즐겁고 영광스럽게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감사드리고, 음, 어쩌다 보니까 제가 먼저 이렇게 어, 안녕을 하게 됐는데, 어, 그 부분은 굉장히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, 또 오늘 우리 같이 마지막을 마무리했었어야 됐을 우리 최민우 배우가 지금 조금 몸이 안 좋은데 아무튼 빨리, 빨리 회복해서 또 여러분 앞에 좋은 모습으로 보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또 그리고 어, 이미 저번 주에 <laughs> 다 인사를 동현아 이제 언제 보냐, 그래 잘 살아라, 건강하게 열심히 살다 형이 좀 더 버티고 있을 테니까 또 만나자, 뭐 이런 얘기를 하고 만, 형 우리 언제 봐요? 그래서 그래 우리 우리 열심히 하다 보면 빨리 만날 거야 했는데 이렇게 빨리 만날 줄은 몰랐네.
아무튼 우리 또 함께해 주신 동현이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 덕분에 마지막을 잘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또, 어, 첫 번째 공연을 함께했던 우리 새힘이. 먼저 새힘이는 제가 이전에 문스토리라는 공연에서 새힘이의 데뷔작이었죠? 네, 네. 그때 처음, 처음 새힘이랑 같이 공연을 했었던 게 벌써 한 오 년 전? 그 정도 전이었던 것 같아요. 네. 어, 오 년 동안 우리 새힘이가 정말 무럭무럭 많이 많이 발전해가지고, 네, 또 저도 뒤지지 않게 같이 발전해서 이렇게 후크라는 훌륭한 공연에서 만날 수 있게 된 게 정말 감사할, 감사한 일인 것 같고, 어, 그때 새힘이와 감사, 아, 또 하나의 또 마음속에 즐거운 부분은 그때 제가 처음에 새힘이 봤을 때의 모습과 지금의 새힘의 모습이 다르지 않아요. 네. 어, 좀 스타 됐다고 건방을 떨 법한데 <laughs> 무슨 말이에요? <laughs> 네, 농담이고요. 네, 아무튼, 음, 그 똑같아서, 아, 요즘 저는 언제나 말씀, 언제나 제가 요즘 또 꽂혀있는 몇 개의 단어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낭만이고 또 그 중에 하나가 머물러 있는 것들인데, 어, 그때에 머물러 있어서, 어, 변하지 않고 머물러 있어서 여전히 열심히 행복하게 공연하는 너의 모습에 굉장히 굉장히 즐거웠단다. 어, 그리고 나머지 뭐 기타 등등 배우들, 네, 네, 아, 우리 동료들, 네, 어, 특히 저에게 많은 영감을 준 우리 도빈 배우님께, 어, 무한한 <laughs> 영광을 돌리며, 네, 어, 후크라는 공연 사실 정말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이 저희가 처음 이 후크를 하셨던 배우분들이 저희가 사실 육 회였잖아요. 어, 천천히 이 공연에 동화될 수 있게 아주 기다려주고 또 함께 천천히 이 공연을 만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셔서 그들 덕분에 우리가 아주 재밌게, 어, 이 공연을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무엇보다 또 제가 이 무대에서 이렇게 난장판을 피워도 <laughs> 잘 매 순간순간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건, 어, <laughs> 우리 그 무대 감독님을 비롯한 우리, 우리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제가 좀 어디 안 좋다 싶으면 여기 와서 이렇게 해주시고 저렇게 해주시고 하면서 저희가 아무 문제 없이 공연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또 함께 공연을 만들어주셨던 우리 연출님, 어, 너무너무 사랑하고요. 네, 그리고 또 음악 감독님, 아, 어쩜 이렇게 좋은 곡을 쓰셨는지 제가, 어, 다음에 또 더 좋은 공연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음, 글쎄요. 그냥 요즘에는 그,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냥, 어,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다시, 마-, 다시 만날 수 있겠지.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다시 만날 수 있겠지. 어, 내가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? 할 수 있겠지. 뭐 이런 생각들이 가득해서, 어, 후크라는 공연에 제가 다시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, 음, 여러분들의 그 가슴 한 구석에 또 기억 한, 한편에 그 제가 했었던 후크가 어, 정말, 어, 정말 어른인 척 살아갔지만 사실 속마음 다 어린아이였잖아요. 근데 결국 잠깐 다시 어린아이로 돌아갔다가 다시 현실 세계 돌아와서 그 기억을 가지고 원동력 삼아서 열심히 살았던 그 후크, 제가 표현하고 싶었던 그 후크가 어, 여러분들 기억 속에 어, 좋은 의미로 자리 잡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, 저희들이 지금 다들 독감이 유행이어서 많이 저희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다 너무너무 힘들어하시고 계신데 아무쪼록 아프지 않고 독감아 빨리빨리 가, 그냥 잠깐 왔다가 잠깐 가면 돼 라고 <laughs> 빨리빨리, 네, 아무튼 네, 건강 아프지 마시고, 네, 네, 무슨 말이냐고요? 네, 그냥 하는 말이에요. 네, 아무튼 그래서 아무도 아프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올 겨울이 그렇게 아프지 않고 따뜻한 겨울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, 언제나 저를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는 우리, 어, 많은 팬분들 그리고 또 관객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저 감성 배우 박규원은 앞으로도 여러분들 곁에 계속 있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, 어, 나태하지 않게 노력하는 모습으로, 어, 잘하는 모습으로 여러분 옆에 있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어, 지금과 같은 눈으로 저를 바라봐 주신다면, 어, 제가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그럼 우리 이렇게 되는 게 가-, 같이 그 포토타임 잠깐 가질까요?
어, 예.
뭐 그럴까요?
좋은 것 같습니다.
네. 자, 네, 보시죠.
역시 최고의 선배님. 네.
아휴, 큰일 아니고.
안 부러졌어요?
이게 뭐예요? 어, 뭐야, 이게. 자, 우리 정면부터. 자, 오 초씩 갑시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오른쪽. 오, 사, 삼, 이, 일. 왼쪽. 오, 사, 삼, 이, 일. 이 칠. 오, 사, 삼, 이, 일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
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좀 늦었어요. 좀 늦으신 것 같아요. 자, 감사합니다. 우리 카메라를 그럼.